안녕하십니까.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. 어린이집에서 또 아동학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
식사 지도를 하다가 일어난 일이라고 하지만 아이가 위협을 느꼈다면 아동학대가 될 수 있습니다. 차주하 기자가 보도합니다.
보육교사가 손바닥으로 식탁에 앉은 15개월 된 아이의 등을 내려칩니다. 뒤이어 아이의 입을 연달아 때리고는 휴지로 닦아줍니다. 해당 어린이집은 식사 지도를 하다가 빚어진 일이라며 학대할 의도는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. 하지만 아이는 집에서 막대기를 보면 울고 밤에 제대로 잠을 못 자는 등 심각한 후유증을 보였습니다.
잘 때 갑자기 막 울면서 일어나고 이런 건 있었는데 그게 그것 때문이라고는 생각 못했죠. 비녀를 들었는데 애가 그걸 보더만 기겁했다는 거죠. 혹시나 상처받고 이랬을까 봐 조금 걱정돼서.
아동보호전문기관도 엄연한 신체학대라고 규정했습니다. 학대 의도가 없었더라도 아이가 위협을 느꼈다면 아동학대에 해당한다는 겁니다. 전문가들은 아이의 나쁜 습관을 고치려 한 훈육이 아이에 따라서는 상처로 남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.
아이 입장에서 이것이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위해가 됐다고 보여지면 이거를 학대로 진단을 하거든요. 어른의 입장에서 접근을 하다 보면 좀 더 강압적일 수가 있는 거예요.
경찰은 해당 어린이집 원장과 보육교사 등 3명을 아동학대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KBS뉴스 차주하입니다.